이틀 연속 2천 명대의 확진자가 나왔지만 정부는 단계적 일상회복 전환을 예정대로 추진하겠다는 입장을 재확인했습니다.
네, 자세한 상황 코로나19 브리핑에서 알아보겠습니다. 고려대학교 약학대학 김정기 교수 전화로 연결돼 있습니다. 교수님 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세요.
예, 거리두기 단계를 유지하면서 지금 백신 접종률도 끌어올리고 있는데 확산세가 여전히 잡히지 않고 있습니다. 왜 그런 걸까요?
일단 현재 국내 백신 접종률을 보면 1차 접종자 기준으로 한 77%를 넘어섰고요. 2차 접종자 기준으로는 55%를 넘어섰거든요.
예.
이렇게 백신 접종률이 굉장히 빠르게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백신 접종률이 높아지게 되면 당연히 확산세가 감소를 해야 되는데 문제는 현재 유행을 주도하고 있는 바이러스가 델타 변이바이러스고 여러 번 말씀드린 것처럼 델타 변이바이러스가 전파력이 굉장히 강하다.
네.
네.
이렇기 때문에 실제로 백신 접종률이 높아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확산세가 안정화되기는 다소 힘들다. 이렇게는 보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반대로 얘기하면 백신 미접종 상태인 인구가 한 20여 퍼센트로 인구수로 보면 한 1,000만 명이 넘거든요.
예.
거기에 불완전 접종 상태인 인구도 한 20여 퍼센트로 한 1,000만 명이 넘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한 2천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백신 미접종 상태이거나 불완전 접종 상태이다 보니까 전파력이 높은 델타 변이 바이러스에 의해서 확산세가 계속 지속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여기에 돌파 감염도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점차 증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요인들이 계속 작용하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정부는 하루 10,000명의 신규 확진자가 발생했을 때를 대비해서 병상을 확보하고 또 재택치료를 병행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 이렇게 말했는데요. 가능할 것으로 보십니까?
일단 사실상 위드 코로나 전환 시에 하루 확진자가 얼마나 발생할지에 대해서는 아무도 정확히 예측하기는 어렵습니다. 근데 위드 코로나 시행 시점에 보면 인구의 80% 그리고 성인 기준으로 보면 90%가 접종 완료 상태일 걸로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근데 지금 이 정도의 어떤 수치는 가장 우리가 그러니까 실제로 참조할 만한 국가가 싱가포르인데 싱가포르의 백신 접종률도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위드 코로나 시행 시점과 상당히 유사합니다.
예.
그런데 현재 싱가포르의 상황 같은 경우에는 위드 코로나를 전환하면서 확진자가 크게 늘었거든요. 그래서 어제 신규 확진자도 3,500명 정도를 보이고 있는데 인구가 싱가포르 같은 경우에 570만 명인데 우리나라의 한 9분의 1에서 10분의 1 정도밖에 안 됩니다.
네.
그렇게 보면 우리나라 기준으로 봤을 때는 3만 명이 넘는 그런 신규 확진자가 발생을 하고 있는 건데 일단은 우리 정부 측에서는 위드 코로나 전환 시 하루 10,000명 정도를 예상을 하고 있지만 이보다 더 클 수도 있다.
네.
따라서 그 이상 발생을 했을 때를 가정해서도 대비를 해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예.
일단 정부에서 추산하고 있는 하루 10,000명 정도의 규모로 볼 때에도 현재 위중증 발생률이 2.17%거든요.
근데 백신 접종률이 높아지게 돼서 만약에 인구의 80% 정도가 백신 접종이 완료가 된다고 하면 물론 위중증 발생률도 지금보다는 더 감소를 해서 1%대를 보일 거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게 되더라도 하루에 10,000명 정도의 신규 확진자가 발생을 하면 하루 100명씩 위중증 환자가 발생을 한다라고 계산을 할 수가 있거든요.
네.
근데 현재 중환자 병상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게 한 1,000병상 정도 되고 준중환자 병상도 한 500개 정도가 됩니다. 물론 감염병 전담병원 같은 경우에는 병상 수가 10,000개 정도가 되는데 일단 중환자 병상과 준중환자 병상 다 합쳐도 한 1,500개 정도로 현재 가지고 있는데 여기에 일정 부분은 또 우리가 실제로 이용을 하고 있거든요.
네. 예.
그렇게 되면 하루 10,000명씩 신규 확진자가 발생을 하고 그중에 한 100명 정도가 위중증 환자로 이환이 된다라고 하면 수일 내에 병상이 다 소진될 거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되면 아무래도 감염병 전담병원 병상 등을 중환자 병상으로 활용할 가능성이 높은데 그렇게 되면 한시적으로는 여유가 있습니다만 이게 장기화될 경우에는 분명히 병상 부족 문제가 발생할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보다 병상을 더 확보할 필요가 있고요. 특히 10,000명이 아니라 그 이상 신규 확진자가 발생을 할 경우에는 분명히 병상 부족 문제가 발생을 할 거다. 그래서 이에 대한 대비책은 반드시 필요하다 이렇게는 보고 있습니다.
네.
예. 생각보다 상황이 더 안 좋을 가능성도 충분히 염두에 둬야겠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정은경 질병관리청장이 이르면 11월 9일부터 단계적 일상회복 전환이 가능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쯤이면 전환해도 괜찮을까요?
일단 11월 9일로 예상을 하고 있는 시점은 10월 말 정도에 우리나라 인구의 80% 정도가 접종이 완료가 되고 그로부터 2주가 지난 시점으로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앞으로 남은 기간이 한 달여 정도 남았는데 앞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분명히 신규 확진자가 크게 발생을 할 거고 따라서 이 병상 부족 문제 등 의료 시스템 문제가 발생을 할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따라서 이 기간 동안에 의료 시스템을 정비할 필요가 있고 또 불가피하게 재택치료를 확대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위중증 환자가 늘어나게 되면 경증이나 무증상 환자 등이 실제로 치료를 받을 수 있는 공간이 없어지게 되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재택치료가 크게 확대될 걸로 예상을 하는데 이런 경우에도 갑자기 위중증으로 전환되는 사례 등이 빈번히 발생할 걸로 예상을 하고 있고 따라서 대응 인력에 대한 어떤 준비도 철저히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따라서 이에 대한 대비책이 충분히 돼야지만 큰 피해 없이 효과적인 위드 코로나가 가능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러한 부분뿐만 아니라 실제로는 신규 확진자 발생 규모도 상당히 중요한 영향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거든요.
네.
네.
해당 시점까지 현재의 어떤 신규 확진자 규모를 유지할 가능성이 좀 높고 실제로 이번 대체 휴일, 두 번의 대체 휴일 여파로 일정 수준으로는 증가할 걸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불어서 2주 후에 새로운 거리두기 조정안이 발표가 되면 일정 부분 방역 조치가 더 완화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아무래도 실제로 위드 코로나 전환 시점인 11월 초에는 3,000명 규모의 신규 확진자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이 정도의 규모로 유지를 한다라고 하면 일단 위드 코로나로 전환이 어느 정도 가능은 하겠지만 지금보다 훨씬 더 증가를 한다라고 그러면 아무래도 부담이 될 거다라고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만약에 11월 이 시점이 어떻게 보면 유일하게 위드 코로나로 전환할 수 있는 시점이다. 왜냐하면 11월 중순이 넘어가게 되면 계절적인 요인으로 분명히 위드 코로나 전환과 상관없이 신규 확진자가 크게 증가할 걸로 보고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11월 초가 불가피하게 위드 코로나로 전환할 수 있는 시점이다라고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백신 이상 반응에 대해서 정부가 너무 보수적으로 대응한다는 지적이 국감에서 나왔습니다. 이건 어떤 이유로 봐야 할까요?
일단 우리나라에서 예방접종 피해 보상 심의 기준을 보면 WHO의 가이드라인을 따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5가지로 구분을 하고 있는데 첫 번째가 인과성이 명백한 경우, 두 번째가 개연성이 있는 경우, 세 번째가 가능성이 있는 경우거든요.
예.
이 세 가지에 해당된다라고 하면 인과성이 인정이 되고 피해 보상도 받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일반적인 이상 반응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말씀드린 세 가지 카테고리에 포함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인과성이 인정되는 그런 사례가 비교적 높게 나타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다만 중증이라든가 아니면 사망에 이르는 이런 이상 반응인 경우에는 실제로 네 번째가 뭐냐면 인과성이 인정되기 어려운 경우에 포함되거든요.
네.
이 경우는 다시 두 가지로 분류가 되는데 하나는 백신과 이상 반응에 대한 자료가 충분하지 않은 경우가 첫 번째고요. 두 번째가 4-2가 백신보다는 다른 이유에 의한 가능성이 높은 경우입니다. 근데 4-1, 그러니까 자료가 충분하지 않은 경우, 이 경우에는 실제로 인과성이 인정 여부와 상관없이 의료비 지원을 하는 걸로 지금 현재 되어 있는데 아무래도 지금 중증이나 아니면 사망까지 이르는 이런 이상 반응들이 요 네 번째 카테고리에 포함되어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백신보다는 다른 이유에 의해서 이상 반응이 나왔을 걸로 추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많이 이 인정 사례가 드물지 않나 이렇게는 보고 있습니다.
네. 자, 요즘 화두에 오르고 있는 소식이죠. 먹는 치료제가 조만간 출시될 것으로 보이는데 이 먹는 치료제가 보급이 되면 코로나19 종식 기대해봐도 될까요?
근데 현재까지 알려지고 있는 코로나19 치료제 후보 물질은 대표적으로 해외에서 머크, 화이자, 로슈가 개발하고 있는 치료제 후보 물질들이거든요. 이 중에 머크가 가장 대표적인데 아무래도 이 머크에서 개발하고 있는 이 몰누피라비르 같은 경우에 타미플루처럼 안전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보기는 좀 어렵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왜냐하면 그 작용 기전상 보면 이 몰누피라비르 같은 경우에 뉴클레오사이드 유사체인데 이 경우에 알려져 있는 부작용들에 대한 우려들이 있거든요. 대표적으로 미토콘드리아 DNA에 영향을 준다든가 간독성이나 아니면 췌장염, 신경병증 이런 다양한 부작용을 유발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론 일부의 이러한 뉴클레오사이드 유사체인 경우 허피스 바이러스에 대한 치료제로 쓰이고 있는 아시클로버 같은 경우에는 비교적 안전하다고 평가를 받는데도 불구하고 나머지 이런 유사체들에 대한 어떤 부작용 우려는 항상 대두가 되고 있거든요.
예.
근데 이번 머크사에서 발표했던 임상삼상 중간 발표에서는 부작용 사례가 12% 정도 발생했다라고 하는데 구체적인 부작용에 대해서는 공개가 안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안전성이 충분히 검증됐느냐 이 부분이 의문점이고요.
예.
이러한 안전성 우려가 있을 경우에는 아무래도 일반화해서 보급하기에는 어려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안전성 부분에 대한 충분한 검증은 필요하다라고 보고 있고요.
예.
또 하나는 단가가 너무 비싸다. 왜냐하면 지금 1인 기준으로 10정을 복용을 하는데 1일 2회 5일간 복용을 하거든요. 단가가 90만 원 정도라서 타미플루 대비 굉장히 비싼 가격입니다. 그래서 대중화되기는 또 어려운 부분이 어느 정도 한계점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네.
예. 자, 안전성이 검증이 돼서 코로나 종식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고려대학교 약학대학 김정기 교수와 함께했습니다. 교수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